자 현재 테슬라가 삼성전자에게 수십조 규모의 hbm 계약이 임박이 나와지고 있는 것인데 지금 시점에서 테슬라가 삼성전자를 채택을 하고 있는 이유가 굉장히 많죠. 현재로선 테슬라가 hbm이 필요한 이유가 첫번째 오티머스 로봇에 들어가고 있는 것이 바로 hbm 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로봇이란건 어디까지나 일론 머스크가 진행 중에 있는 사업 중에 일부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일론 머스크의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나 스페이스 X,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들어본 적 있으실 겁니다. 이 스페이스X를 실행시켜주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전기차의 기술력이 필요하고 있었고요. 두 번째, 로봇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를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첫 번째 전기차 같은 경우에 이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음 단계인 로봇 섹터를 이제 만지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로봇에 들어가고 있는 것이 바로 HBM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무리 일론 머스크가 억만장자라고 하더라도 이 모든 것을 소화시켜주기 위해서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자금을 어느 정도 일부적인 부분에서 해소시켜줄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삼성전자의 HBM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현재 SK 하이닉스의 HBM 기술력도 뛰어난 모습이 나와주고 있지만 이를 따라잡고 있었던 건 바로 삼성전자의 HBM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은 이미 SK 하이닉스의 기술력을 따라잡았다라는 평가가 나와주고 있을 뿐더러 HBM의 가격적인 부분. SK 하이닉스보다 월등히 낮은 모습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로봇에 들어가는 HBM적인 부분에서 가격을 절감하기 위해서 삼성전자의 HBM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흐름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삼성전자는 조만간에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 바로 수십조 규모의 HBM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삼성전자 텍사스주의 반도체 공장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방문을 하는 모습과 까지 연출이 되었습니다. 현재로서는 공장이 중공에 완료가 되지 않았지만 지금 어느 상황까지 나와주고 있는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현재로서 일론 머스크가 삼성전자의 텍사스 반도체 공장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는 만큼 HBM 생산 기점을 미국에 있는 텍사스 반도체 공장이 될 수가 있는 확률이 실질적으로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론 머스크의 계획은 삼성전자의 HBM을 싼 가격에 구입을 하면서 반도체 공장이 준공이 완료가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HBM의 수요가 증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닥뜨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미국에 이렇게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당연히 어떤 것을 노려볼 수가 있냐 미국 내에서 생산되고 있었던 반도체는 관세가 없을 것이다 라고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관세로부터 면제가 될수 있는 흐름을 읽을 수가 있고요 인플레이션 간축법의 혜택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께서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주가에도 신경쓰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1대3 무상증자에 에서 결단을 내렸고요. 상반기에 이무상증자가 실시가 될 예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흐름 봤을 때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HBM 관련된 모멘텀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도할 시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현재 코스피가 4.800원 라인 때까지 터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는 주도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아무 종목을 공략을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수익을 본다라기보다는 손실을 볼 위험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아무 종목 공략하시고 손실 보지 마시라고 저강사님가 지난 1월 14일 종가 배팅을 통해서 보신바와 같이 2시 5분에서 8분 사이에 3가지 종목을 선정해 드렸는데 이 시간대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어디까지나 종가 배팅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종가에 이 종목들을 공략하시고 다음 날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시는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아무 종목이나 공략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 맞게 새로운 주도주가 될수 있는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첫 번째 LG CNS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 국내 오픈 AI 여기에 대한 총판 계약으로 인해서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두 번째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일본 기업과 산업용 로봇 공급에 대한 계약 체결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을 확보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천문연 테스트 관측소 구축 완료로 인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계약권과 매출 성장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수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 LG CNS부터 보여드리자면요. 현재 윗고리가 달리면서 빠진 모습이지만 22% 장대한복 나왔고요. 17% 상승 마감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을 14일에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이 종목을 공략하신 주주님들은아무리보태도 17%에서 22%에 대한 상승을 공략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두번째 포스쿠티스 같은 경우는 현재 상한가까지 찍어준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 30%까지 상승을 공략을 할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인보우 로보티스 트 같은 경우는 저점대비에서 아직까지 상승에 대한 추세가 나타나고 있으면서 현재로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졌지만 14%장대한봉 나왔고요. 12% 상승 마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마찬가지로 12%에서 14% 4%에 대한 상승을 공략을 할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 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3가지 종목씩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화면에 나와 있듯이 제 영상 구독버튼만 눌러주신다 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구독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눌렀다라는 의미로 상단에 나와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함께 이런 종목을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진들한테 제가 한 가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 선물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어떤 종목들을 공략을 해드렸는지 잠깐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2 0 2 4년도 11월 4일 이때 하나오션 27,000원 이하 때 공략을 해야 된다고 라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전부 다 발송하기 어렵기 때문에 문자받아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발송했었던 내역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오션 같은 경우 강산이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매수가 27,000원 라인 때 공략을 도와드리고 선정 이유 같은 경우는 미국의 군함 대규모 발주 소식 그리고 트럼프가 동맹국을 이용할 것을 예고하고 있으면서 한국에 있는 조선 기업들은 큰 수혜를 입으면서 주도 섹터로 전락이 될수 있는 흐름을 갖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발송일이 2024년도 11월 4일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발송해드렸으면서 발신번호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문자가 423건 발생했는데 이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서 하나오션을 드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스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12월 12일 이때 2만 1,000원 라인 때 이하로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리면서 이러한 종목을 공략하는 이유도 상세히 적어놨습니다. 자 매수가 2만 1,000원 대 잡아드리면서 선정 이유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JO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자 이때 이슈 페타시스가 굉장히 재밌었던 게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를 하면서 JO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2차전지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주주들의 반발이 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금감원에 인해서 유상증자 불발 사태가 발생이 되었어요. 자 이러한 흐름이 지속이 될 경우에는 결국 제휴회사의 인수포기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갖췄고요. 주가 회복 전망이 보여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2만원 라인 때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잡게 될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이슈페타시스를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1 1월 12일 오전 9시 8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이때 사용했던 연락처도 마찬가지로 상단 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랑 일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723번이나 발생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때 이 가격에 공략을 하신 주주님들은 지금까지 저강찬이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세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12월 27일에 여러분들한테 18,000원 라인 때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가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북미 유럽 진출 기대감에 의한 매수 가 유입이 될 전망으로 주도 섹터로 전환이 될수 있는 흐름을 갖췄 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18000원 라인 때 공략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12월 27일 장 시작 하고 난 이후로부터 문자 921건 발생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오션과 이수 페타시스 그리고 도산더블리티 2024년도에 이렇게 3가지 종목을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하나오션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24년도 11월달이면은 대략적으로 이 지점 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27000원 라인 때 자바... 드린 모습으로서 저점을 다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공략을 해드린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까지 지금 봤을 때 거의 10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까지 이 종목을 들고 있는 주주님들은 저 강산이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상승 모멘텀은 이수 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24년도 12월 12일 이때가 바로 이 구간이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해서 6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두산에블리티도 24년도 12월 27일 바로 이러한 부근이었는데 이때부터 지금까지 확인해 본 결과 거의 4배에서 5배 상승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이런 상승에 대해서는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24년도에 하나오션과 이수페타시스 두산에블리티 이세 가지 종목을 놓치셨다라고 하면은 전혀 아쉬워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까 하는 종목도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갖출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었던 세배 이상 폭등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 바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얘기 말씀드렸던 제가 3배 이상의 폭등 랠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린데요. 사실상 장기간 동안 하락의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거래량 보면 알수 있듯이 세력들이 하락세가 돌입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그 결과 현재로서 다시 한번 이러한 반등 포지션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흐름이 어떤 것이냐면은 수급 현황이다라는 거예요. 현재 외인과 기관 들은 지금 이러한 지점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고 반등 구간이든 하락세든. 아랑곳하지 않고 쓸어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이러한 구간이 매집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분석을 해본 결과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바로 트럼프가 진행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랑 굉장히 연관이 있는 아니 필수적인 요소로 꼽히고 있는 종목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스가 프로젝트가 뭡니까? Make America Ship f i l i n g Great Again 이 내용이 뭡니까? 위대해 조선업을 만들 계획이다. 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 측에서는 한국의 이 조선업에 대해서 거의 강요를 하다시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함정 개체수를 늘리려고 하니까 너네가 도와달라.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결과로서 미국이 수십 조원 규모의 마스카 프로젝트에 투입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1,500 달러가 투입이 될 예정인데 한국 돈으로 208조라는 어마무시한 돈이 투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로 인해 가지고 한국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HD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하나오션 이세 가지 기업이 수혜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기본적으로 이러한 대기업은 주가가 30% 장대한봉 한번 한번 나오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오셨던 종목 같은 경우는 30. 퍼센트에 대한 장대한봉을 여러 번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HD 한국조선해양이든 삼성중공업이든 하나오션이든 이 기업은 사실상 1조의 수주를 따왔다라고 하더라도 매출적인 부분에 큰 영향이 없는 기업이에요. 물론 아예 영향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전체적인 매출 비중에 대해서 1조라고 하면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세 가지 기업이 1조의 수주를 땄다라고 하더라도 30%의 장대 양봉 한번 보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기업은 애초에 시가 총액이 1조도 안 되는 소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기업이 마찬가지로 여기된 수혜를 받는다 208조의 100분의 1 /100 비중의 수주를 따왔다라고 하면은 시가총액의 두배나 되는 그런 수주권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마스가 프로젝트의 현재로서는 이 기업 같은 경우가 필수적인 요소로 꼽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당장에 다음 달이 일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은 노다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30%의 장대한봉이 연타 하루 두세 번만 먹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은 순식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흐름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는 외인과 기관들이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었고 그동안 주가가 하락세가 돌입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 이라고만 문자 한번씩 만 보내 주시면요 제가 선착순 1000명 한테만 이 하나오션 그리고 이 스페타시스 두산 어빌리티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드리고 있었던 것처럼 이 1000분 한테만 이 종목명이 뭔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 강산의 찐 구독자님들 이분들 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으로 1,000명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사님 ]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